네, 오늘은 그 레이 다리오라는 인물 그리고 그의 책들, 특히 변화하는 세계질서 여기에 담긴 통찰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사람하고 책에 대한 분석이 아주 흥미롭던데요. 뭐 트럼프 시대 얘기도 나오고 요즘처럼 막 급변하는 시대를 이해하는데 이 사람 관점이 왜 중요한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그렇죠. 그 자료들에서도 달리오 책들이 단순한 뭐 금융서적 이걸 넘어서 거의 경전 같다 이런 평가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경전이라니 대단하네요.
핵심은 뭐냐면 이게 그냥 사건 나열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백 년치 데이터를 가지고 역사를 움직이는 반복적인 패턴, 그러니까 일종의 기계적인 과정 같은 걸 찾아내는 거죠.
기계적인 과정이요?
네. 특히 그 부채 사이클 같은 거요. 이게 개인 경험만으로는 알기 어려운 거시적인 흐름이거든요. 그의 책 원칙은 삶과 일에 대한 어떤 운영 체계 이걸 보여주고 Big Debt Crisis는 금융 위기를 아주 그냥 해부하듯이 보여주죠.
와, 그런 방대한 분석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걸까요? 그 기계적 과정이라는 관점, 오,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자료 보니까 뭐 왕치산이나 리콴유 같은 세계적인 리더들, 또 노벨상 받은 학자들하고 교류하면서 검증했다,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기 그런 검증 과정이 오히려 자기 관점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만 작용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 네트워크가 좀 달리오 생각에 동의하는 사람들 위주로 짜여졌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하고 진짜 치열하게 토론하고 검증했다는 점은 부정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하.
중요한 건 그 결과물인 책들이 현존하는 책 중에 가장 밀도가 높다 이런 평가를 받는다는 사실이죠.
그렇군요. 그리고 그 How the Economic Machine Works라는 영상 만든 거 보면 지식을 공유하려는 의지도 굉장히 강해 보이고요.
네, 그 영상 저도 봤어요. 책만큼이나 레이달리오 이 사람 자체도 엄청 강렬한 인물 같아요. 자료에 미친놈 수준의 열정, 완벽주의 이런 표현까지 나오던데 이런 극단적인 몰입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아마 그 저술 동기가 그냥 지식 전달 이걸 넘어서요. 자기 사고 체계, 뭐랄까 생각의 건물 같은 거, 이걸 후세에 꼭 남겨야겠다는 어떤 절박함. 여기서 온다는 분석이 설득력이 있어요.
절박함이요.
네. 보내주신 노트에도 보면 아들 ADHD 문제나 또 자기 건강 문제, 혹시 암 아닐까 하는 뭐 그런 개인사들이 언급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런 얘기가 있었죠.
이런 경험들이 자기 분신 같은 결과물을 만들도록 막 밀어붙였을 수 있다는 거죠.
아들 치료하려고 막 하버드 최고 권위자 찾아다니고 명상이랑 약물 쓰면서 아, 마음도 결국 화학작용이구나. 이걸 깨달았다는 일화 보면 그 치열함이 느껴지죠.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또 친구들이 말렸는데도 민감한 내용을 소신껏 다 담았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렇죠. 19세기부터 쌓아온 자기만의 그 매크로 지식 체계, 이걸 정말 남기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만약 달리오가 없으면 이 지식이 사라질까 봐 그런 안타까움도 있었을 거고요.
그런 치열함이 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라는 회사 문화에도 그대로 드러난 것 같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뭐 사람 잡는 곳, 극한의 압박, 심지어 세뇌시킨다 이런 묘사까지 있던데요.
아, 네. 그 얘기가 꼭 나오죠. 이런 문화가 정말 성과를 내는데 꼭 필요했을까요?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글쎄요, 그게 바로 논란의 핵심이죠. 브리지워터는 극단적 진실성, 이걸 내세우면서 실력만 있으면 된다 이런 주의잖아요. 그래서 뭐 신입이 임원을 대놓고 비판하는 맞다이 문화였다고도 하고.
<laughs> 맞다이요. 살벌했겠네요.
네. 그래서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뭐 광신도 아니면 진짜 능력자다 이렇게 인정받고 다른 금융사 가면 거의 인증 마크처럼 여겨졌다고 해요. 한 100명 들어오면 1명 살아남는 비유도 있더라고요.
와, 100명 중 1명.
근데 당연히 퇴사율도 엄청 높았고 소송도 끊이지 않았죠. 그리고 성과에 비해 보상이 좀 부족했다 이런 퇴사자들 주장도 있고요.
보상 문제까지요?
물론 뭐 충분하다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죠. 수백억을 받아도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그 가혹한 문화랑 보상 문제는 도덕적으로 비판받을 여지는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가 거시경제를 보는 통찰력, 특히 환율 메커니즘에 대한 기여는 정말 독보적이다 이런 평가가 많더라고요. 기존 이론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웠던 신흥국 통화 움직임, 이걸 달리오 모델이 풀어냈다는 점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그렇게 새로웠던 걸까요?
핵심은 그 자본 흐름하고 부채 사이클, 이걸 환율하고 아주 긴밀하게 연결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위기가 닥쳤을 때 전통적인 경제 지표랑 다르게 왜 신흥국 통화가 더 약세를 보이는지 이걸 설명해낸 거죠.
아, 그렇군요. 위기 시에 오히려 약세가 되는 현상.
네. 예전에 심지어 전문가들조차 나 사실 환율 잘 몰랐는데 달리오 책 보고 깨달았다. 이런 경험담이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와, 이런 깊이 있는 분석이 실제 투자 결정을 내릴 때, 특히 뭐 40대 이상 투자자분들처럼 자기만의 투자 철학을 딱 세우려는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봐요.
그렇겠네요. 다만 그의 관점 중에 좀 뭐랄까 최상위 포식자 같은 관점, 제왕은 부끄러움이 없다. 약간 이런 식의 태도는 일반적인 가치관하고 좀 부딪힐 수 있겠다. 이 점은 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아요.
현실을 되게 날카롭게 보게 해주는데 동시에 좀 불편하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 지점이 또 중요하죠. 오늘 저희가 레이 달리오라는 참 복합적인 인물, 그리고 그가 남긴 지적인 유산을 쭉 훑어봤는데요. 뭐 경영 방식이나 개인사의 논란이 없는 건 아니지만 변화하는 세계 질서나 경제 시스템에 대한 그의 분석은 세상을 이해하는데 아주 강력한 도구다. 이건 분명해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의 책들이 단순 참고서가 아니라 정말 깊이 파고들어야 할 어떤 사상의 지도 같다 이런 평가를 받는 거겠죠?
네, 사상의 지도라는 표현이 와닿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달리오 주장처럼 역사의 큰 패턴이 정말 반복된다면 지금 당신이 목격하는 이런 변화들 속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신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그리고 그의 냉철하고 어쩌면 좀 불편할 수 있는 그 관점을 우리가 현실을 이해하는데 어떻게 좀 비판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